하나님께서는 혼돈과 공허 속에서 가장 먼저 창조하신 것이 빛이었습니다. 빛이 있으라. 이 엄중한 명령으로 빛이 생겨났습니다. 빛을 비추시니 어두운 부분과 밝은 부분이 나뉘어졌습니다. 그래서 어두운 부분을 밤이라 부르고 밝은 부분을 낮이라 부르셨습니다. 하나님이 가장 먼저 보시기에 좋았더라고 하신 것은 바로 빛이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아무렇게나 창조하신 것이 아니라 창조하신 이후에도 관심 있게 하나하나 살펴보시고 눈여겨보셨다는 뜻입니다. 보시기에 좋았더라. 흐뭇해하셨습니다. 하나님이 가장 먼저 만드신 빛은 하나님을 가장 잘 대변할 만한 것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나는 세상의 빛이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세상의 빛이 되셔서 우리를 어둠 가운데 내버려 두지 않으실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내 삶의 빛과 어둠, 낮과 밤이 온전히 나뉘어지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빛이 임할 때 우리는 어떤 것이 어둠에 속한 것이고 어떤 것이 빛에 속한 일인지 분간하게 됩니다. 뚜렷이 보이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흔들릴 때는 이것들이 온통 뒤죽박죽이었지만 주님께서 빛으로 임하셨을 때 내 삶은 주님 앞에서 확연히 드러나고 무엇이 제자리에 있지 않은지 알게 될 것이며 내 상태가 어떠한지도 분명하게 보게 됩니다. 에베소서 5장 8절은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빛의 자녀들입니다. 아니, 빛입니다. 그분의 빛으로 사는 사람들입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의 생각에 빛이 있으라. 빛이 비추길 바라고 우리의 어두웠던 마음에도 빛이 있으라. 빛이 비추길 바라고 우리의 상처와 질병과 고통에도 빛이 있으라. 빛이 비추어 치유하는 광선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나아가 빛의 자녀들은 빛을 따라 살아갑니다. 주 안에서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빛을 따라 걷고 빛을 따라 춤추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될 수 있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응원합니다.